네, 예산 과정입니다. 그 예산 과정의 총 아홉 절을 제가 여기 제시를 했는데, 사실 예산 과정의 메인은 이렇게 예산의 편성, 심의, 집행, 결산의 과정이죠. 이 세 가지를 설명하는 게 가장 중요하지만, 이 편성 과정에서 이 두 가지를 예, 예, 설명을 하는 게 편성을 잘 이해할 수 있고, 또 집행은 이 두 가지를 설명하는 게 더 잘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중간에 각 절을 넣어 놓은 것이고요. 핵심은 예산의 편성, 심의, 집행, 결산의 사 단계를 이야기하는, 이해하는 겁니다. 이런 걸 우리는 예산의 주기, 예산 순기라고 표현을 하죠. 뒤에 우리가 예산을 편성 과정을 보면 잘 이해하겠지만, 아, 만약에 지금 이천이십 년도에 지금 현재 보고 있다면 이천이십일 년도 예산을 아, 편성 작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천이십 년도부터. 그리고 이때는 이제 집행을 하게 되죠. 이때는. 그리고 끝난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이게 결산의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산은 이렇게 일 년, 이 년, 삼 년의 과정으로 이어지는 게 주로 삼 년이 소요되는 과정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뭐 전체적으로 총 뭐 삼십육 개월이 소요된다기보다 예, 그 정도의 소요되는 이렇게 과정들이다. 자, 먼저 예산 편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산 편성은 누가 하느냐? 행정부가, 행정부가 하면 행정부가 다음 회계연도의 세입과 세출에 대한 계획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우리 헌법에서도, 우리 헌법은 예산에 대한 편성권을 정부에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산 편성은 정부가 합니다. 그 이유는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만 너무나 당연하고요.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예산 편성 과정의 특성. 예산 편성 과정에서의 그 일반적 행태라는 측면이 우리 여기에서의 예산 편성 과정 일반적 행태와 상향적 과정과 하향적 과정과 상향적 과정이라는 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를 제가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예산 편성에 대한 전반적인 과정은 제가 실-, 설명하는 이걸 아주 머릿속에 가지고 있으면 전체적인 이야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예산은 우리나라의 예산의 최고의 부서는 기획재정부입니다. 기재부의 예산실이 있습니다. 기재부의 예산실은, 예산실은 우리나라의 돈을 다 관리하는 예산이기 때문에 갑 중에 갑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뭐 공무원에게 있어서도 이 갑이고요. 왜 공무원을 쓰려면 여기 허락을 받아야 되는 거죠, 사실은. 여기 예산 편성을 통과해야 되니까 공무원의 갑이기도 하지만 사실 국회의원들도 물론 이 예산이 국회를 가서 통과를 해야 됩니다만 실제로 실무에서 일을 해보면 상당히 국회의원들도 본인들이 예산을 증액할 수 없습니다. 예컨대 내가 A 지역구 국회의원이다. 그러면 우리 지역에 지금 정부에서 올라온 예산에 우리 지역에 내가 다리를 놔주기로 했단 말이야. 일천억짜리. 아, 이게 너무 큰 거. 뭐 일백억짜리 짜리 사업을 하기로 했어요. 근데 이게 안 올라와요. 그럼 내가 이걸 넣어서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 예산실에 우회적으로 압력을 넣어서라도 이걸 좀 돈을 넣도록 하는 게, 이런 것들이 나중에 보면 쪽지 예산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예, 이건 너무 약간 농담이었고요. 갑의 갑이다. 자, 기재부 예산실이 있고요. 다시 또 아래에 각 부처가 있습니다. 중앙부처 이렇게 적어봅시다. 뭐 국토부, 환경부, 여성부 적어봅시다. 이렇게 쭉 부처가 있어요. 그죠? 있죠. 통일부 다 있습니다. 다 있죠. 있죠. 어, 이런 관계 있습니다. 자, 자 그러면 다시 또 요 국토부 내에서는, 국토부 내에서는 기획실이 있고요. 이 기획실에 예산 담당관 또는 뭐 이런 유사한 사람이 있습니다. 유사한 사람이. 또 이 사람은 이 기재부 내에도 각 국이 있겠죠. 실국이 있겠죠. 이 국 내에 다시 또 과가 있겠죠. 이 과 내에 또 각 사무관들이 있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는 특히 두 가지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이 기재부 예산실, 기획재정부 예산실, 다른 하나는 우리, 우리 부의 예산 담당관입니다. 우선 우리 부의 예산 담당, 여러분들 예산 담당이라고 그랬을 때는 지금은 우리나라가 총액을 내려줍니다. 일단 기재부에서 총액 배분. 자, 그러면 금년도 국토부의 예산은 총 오십조 내려줍니다. 그러면 기재부 예산 담당관은 그 오십조 내에서 배분을 하겠죠. 뭐 오십조 올려보세요. 그러면 여기 사무관을 과장을 거쳐서 국장을 거쳐서 올라가는 예산은 오십조를 오버할까요? 오십조가 작을까요? 제 생각에 한 육십조 올라갈 것 같아요. 육십조. 올라오는 돈 한 육십조 정도 될 겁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예산 담당관은 이 육십조에 대한 돈을 오십조로 깎아내려야 되죠. 그래서 여기서 올라오는 이 상향적 과정에서 이 예산 담당관은 어떤 통제를 하게 되죠.
근데 그러면 이 사람, 이 사람 굉장히 힘이 센 것 같죠? 하지만 이 예산 담당관은 또 어디 가서 빌어야 돼요. 어디 가서 빌어야 되냐면 이 기재부 가서 빌어야 돼요. 기재부가 이 오십 조를 내려보내주면서 전혀 통제를 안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오십 조를 내려주면서 기재부는 또 뭐예요? 위에 뭐 어디가 있습니까? 비에이치 대통령이 또 국정지표가 있잖아요. 거기서 해야 되는 형태로 예산을 써야 되는데 예산 담당관이 올린 걸 보니까 어 이거 좀 뭐 다르다. 그럼 기재부가 다시 또 요구를 하는 거예요. 그럼 예산 담당관은 뭐예요? 기재부 가서는 부탁하고 여기서는 힘을 쓰는 이런 양면적 존재에 존재하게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그 다음에 기재부 예산실은 자 이런 오십 조 각 부처의 돈을 내려다 총액을 내려다 보내주기도 하지만 예산의 지침을 내려주죠. 그래서 이거는 top-down 하향식으로 시킵니다. 그러면 다시 밑에서 받아서 상향적으로 올라가는 과정이잖아요. 이런 과정들이 반복된다는 거죠. 이게 거기에 써여져 있는 내용들입니다. 예산편성의 일반적 행태. 여기 보면 예산편성의 과정 일반적 행태는 정부 정책 차원에서 자원 배분의 효율성과 개별 사업의 수행자 입장에서 저, 정부 정책 차원에서 자원 배분 효율성은 누구야죠? 기재부가. 개별 사업 수행자 입장에서는 누구죠? 각 부처의 사업자죠. 사업의 중요성이 충돌하는 과정의 연속입니다. 따라서 여러 가지 방식의 제도하여 이러한 대립적인 견해들을 조율할 수 있는 방안이 예산 편성 과정의 절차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절차는 크게 하향적이고 거시적 측면에서의 과정과 상향적이고 미시적 측면에서의 과정이 있다. 아까 봤던 이게 상향적이고 좀 미시적이지만 이건 하향적이고 거시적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하향적 과정과 과정이 있죠. 뭐 이거는 쭉쭉 예, 총액 규모와 배분에 대한 기본적인 방향을 틀을 누가 하향적 방향에서는 결정하고 각 부처에서 하더라는 겁니다. 상향적 과정은 각 부처에서 요구한 예산을 중앙예산기구에 취합하여 조정하는 과정을 말한다. 우리나라는 이천사 년부터 총액 배분 자율편성 예산제도를 통하여 top-down 예산제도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이걸 일단 시행하고 있어요. 아까 말했던 아, 위에서 내려옵니다. 예산을 일단 오십 조를 주는 거죠. 뭐 각 부처에 똑같이 오십 조 주는 거 아닙니다. <laughs> 매년 오십 조 주는 게 아니고 일단 그렇게 돈을 주고 내려온다. 자, 예산 편성의 절차입니다. 예산 편성의 절차는 일단 회계연도 개시 백이십 일 전까지 우리가 국회에 제출해야 돼요. 우리 헌법은 이거 알 수, 이거 뭐 이건 알고 있죠, 여러분. 우리 헌법은 구십 일 전까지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국가재정법에서 더 당겨서 백이십 일 전으로 당겼어요. 그럼 이게 헌법 위배냐? 이게 헌법 위배가 아니라 헌법보다 더 국민을 위한 것으로 했기 때문에 헌법 위반이 아닙니다. 예, 이해하시겠죠?
우리 헌법은 구십 일 전까지 국회에 제출해라. 그래서 회계연도 종결 구십 일 전까지. 근데 기획, 기, 에, 어, 국가재정법에서는 아니다. 백이십 일 전까지 제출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백이십 일 전까지 제출하지 않으면 국가재정법 위반이고 구십 일 전까지 제출하면 헌법 위반이에요. 그죠? 일단은 그래서 당연히 백이십 일 전에 제출해야 됩니다. 그런데 왜 우리 헌법에 있는 거 이렇게 익스텐션 했습니까? 이거는 이렇게 늘리는 게 국민의 권익을 더 보호하는 것이기 때문에 위헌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자, 어이. 자, 국가재정운용계획 수립 지침의 통보. 자, 우리 지금 예산 편성의 절차를 쭉 보는데 그 순서가 이렇다는 거예요. 먼저 국가재정운용계획 수립 지침을 기재부가 통보를 합니다. 누구에게? 각 중앙부서의 장에게, 각 부처에. 언제? 전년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예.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도 예산을 편성한다면은 이미 이천이십 년 전년도, 야, 당해 회계연도의 전년도, 그러니까 지금 회계연도의 전년도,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이 아닌 전년, 천구백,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예, 일단 제출해야 됩니다. 그럼 맨 먼저 시작하는 게 국가재정운용계획이죠. 국가재정운용계획이란 뭐냐면 뒤에 우리가 별도로 우리 국가재정운용계획을 배우게 됩니다. 향후 오 년간을 대상으로 국가의 예, 중기적인 재정계획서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년도 예산을 편성하기 이전에 니네가 오 년 동안 앞으로 뭐 할지를 먼저 생각해 보라는 얘기죠. 그게. 그게 그 전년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합니다. 이걸 매년 해요. 그래서 연동계획이라 그럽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이잖아요. 그죠? 일, 이, 삼, 사, 오 년이잖아요. 그럼 이천이십 년이 끝났잖아요. 그럼 이천이십일 년이 되면 다시 이천이십오 년까지 하는 연동 계획을 만들고, 끝나면 이천이십육 년까지 연동 계획을 만들고, 끝나면 이천이십칠 년까지 계획을 만들다. 이런 게 연동 계획이라고 합니다. 금년이 끝나면 하나 익스텐션해서 또 하고, 금년이 끝나면 다시 뒤를 늘려서 하고, 이런 계획서를 만드는 과정을 거쳐나가야 된다는 거죠. 이를 통해서 예, 국가재정운용계획을 만드는 것을 통해서 그 부처가 금년도, 자, 이천이십일 년도 예산을 편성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니네가 지금부터 이때 줘서 이천이십 년도에 이거 이천이십일 년도 예산 편성하기 이전에 너네 진짜 장기간 니네 오 년간 돈 쓰는 것도 한번 고민해봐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예산과 마찬가지로 백이십 일 전까지 국회에 제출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중기 사업 계획서를 제출한다. 이거는 뭐냐면 기, 기재부가 위에 말했던 국가재정운용계획을 만들어 오라 그럽니다. 그러면 각 중앙관서가, 각 부처가 일월 삼십일일까지, 그러니까 두 달간의 여유를 줬네요. 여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했으니까 이 두 달 뒤에 일월 삼십일일까지 당해 연도로부터 오 회계연도 이상에 걸친 아까 얘기한 그 국가재정계획을 만들기 위한 이 중앙부처의 입장에서는 이게 중기사업계획서입니다. 아시겠죠? 각 중앙부처가 중기사업계획서를 제출하면 이걸 다 모아가지고 뭐를 만든다? 기재부에서 이 국가재정운용계획서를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중기사업계획서를 제출합니다. 그러면 에, 여기에 기금도 포함된다는 걸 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예산뿐만 아니라 오 년 동안 사용될 기금도 포함됩니다. 각 부처가 제출한 중기가, 중기사업계획서는 기획재정부에서 작성하는 국가재정운용계획의 기초가 되며 다음 연도 예산 편성 및 기금운용 계획안 수립을 위한 부처별 지출 한도 설정에도 기초 자료가 된다. 자, 그런 다음에 기재부가 이, 이 어마어마한 걸 이제 내려줍니다. 이게 예산안 편성 지침 및 기금 운용 계획안 작성 지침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산과 기금을 어떻게 할 것인지 작성 지침을 내려줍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지침을 우리 모든 공무원들이 다 이제 숙지를 해서 예산을 편성하는 겁니다. 내년도 거를. 이거를 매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각 중앙부서의 장 및 기금 관리 주체에게 통보합니다. 그죠? 예. 그래서 그리, 그리고 이 예산 편성 지침도 이 국회가 예산안 편성 지침을 국회 예산 결정 특, 예결위에 이것도 줘야 돼요. 나중에 에, 보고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국회 예결위가 이 각 부처의 예산을 볼 때 도대체 얘네들이 무슨 근거로 이걸 만들었지 싶으면 볼 때 기재부에 있는 지침을 봐야지 쉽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국회가 예산 심의 과정에서 동편성 지침을 참고하기 위함이다. 아, 자, 이렇게 예산 편성 지침을 통보하면 <clears throat> 한편 봅시다. 총액 배분 자율편성 제도의 실시로 인하여 예산안 편성 지침과 기금운용 계획안 작성 지침의 중앙 관서별 지출 한도 및 기금별 지출 한도를 포함하여 통보하여. 당연하겠죠. 이제 자, 아까 얘기했던 국토부 오십억 어디 얼마 이런 거를 총액을 지출 한도를 이제 포함하여 통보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각 부처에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각 부처는 예산 요구서를 작성하고 또 기금 운용 계획안을 작성합니다. 언제까지? 오월 삼십일일까지. 장관은 기획재정부 예산 요구서, 기금운용 계획안, 국가재정운용계획안을 조정하게 됩니다. 결국 유월부터 본격적인 조정 작업이 기획재정부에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예, 기획재정부 예산실은 이제 유월부터 바쁘겠죠. 통상 각 부처에서 제출한 예산 요구서는 기획재정부에서 삭감될 것을 감안하여 과도하게 제출하는 경우가 있었으나 이제 그런 게 없다는 거예요. 왜? 총액 배분 자율편성 예산제도가 도입되면서 이러한 점은 개선되었다. 왜냐하면 그 총액 내에서 아까 얘기한 국토부 오십 조 내에서 국토부는 오십 조를 못 벗어나는 거죠. 그 안에서 올라야 되기 때문에. 그러나 however 기획재정부의 간섭은 여전하다고 느끼게 나타났다. 왜 그럴까요? 이 안에서는 오십 조 안에서 하지만 기재부는 자꾸 이 안에서의 내용 중에서 어떤 중점적인 사항을 더 투자하지 않느냐는 걸 자꾸 통제하려고 그래요. 예를 들어서 에너지 전환 정책이니까 각 부처별로 니네 에너지 전환 정책 좀 더 해라. 그죠? 뭐 이명박 정부 때는 야, 사대강 쪽에 뭔가 좀 더 더 넣어봐. 이렇게 자꾸 얘기하기 때문에 그게 어떤 간섭으로 느껴진다. 자, 그 다음에 정부 예산안과 기금운용계획안, 국가재정운용안이 이제 드디어 국회에 제출합니다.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서 대통령의 승인을 받아야 되겠고요. 이건 아까 봤던 어, 회계연도 개시 백이십 일 전까지니까 구월 삼일까지 제출해야 됩니다. 구월 삼일이란 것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정부가 이제 국회에 제출하는 거는 이 다양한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다고 알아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산안은 예산 총칙, 세입, 세출 예산, 계속비, 명시 이월비와 국고 채무 부담에는 다섯 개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또한 이런 예산안에는 여러 가지 이런 사업 설명서라든가 성인지 예산서, 조세 지출 예산서, 국고 채무 부담행위 설명서 등이 서류들이 전부 들어가게 됐다. 요 다섯 개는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아까 봤던 이 연도와 여러 가지 이 왔다 갔다 하는 내용들을 제가 상세히 정리해 놓은 것입니다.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아까 봤던 국가재정운용계획에 대해서 조금 한번 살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국가재정운용계획은 향후 오 년간 대상으로 재정운용계획에 대한 계획을 수립하고 이를 매년 연동하여 수정하는 국가의 중장기적 재정계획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기 좀 나와 있습니다만 여기 연동식이라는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이런 거죠. 이천십구 년도, 이천이십 년도, 이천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년도라면 일, 이, 삼, 사, 오잖아요. 그죠? 이천십구 년도가 지나가 이천이십 년도가 지나가면 다시 이천이십사 년도 걸 플러스하고요. 이천이십일 년도 들어가면 다시 이천이십오 년도 걸 플러스합니다. 이렇게, 이게 연동이에요. 이렇게 밀려나가면 D를 더 플러스하는 거죠. 이런 형태로 매년 작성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매년 오 년, 오 년, 오 년, 오 년 작성하게 된다는 거죠. 계속. 이게 연동계획이다. 아까 봤듯이 이거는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야 돼요. 예산처럼. 그래서 백이십 일 전까지 국회에 제출해야 됩니다.
이 중, 이 국가재정운용계획은 계획과 예산을 연계하는 제도적 장치다. 국가가 어떤 계획이 있다면 그건 틀림없이 장기적 계획일 거고 그것과 예산이 어떻게 연동되느냐를 잘 확인하는 것이다. 그 다음에 총량적 재정규율을 위한 제도적 장치로서 기능한다. 아, 총량적 재정규율. 다시 말해서 우리나라가 향후 오 년간 어느 정도의 재정의 총량이 필요하고 얼마를 벌여들여야 되고 세입으로 그런 것들, 그런 걸 어떻게 배분해야 되고 이런 배분적 효율성도 생각하고 있는 것들이다. 결국은 예, 국가재정운용계획은 앞으로 오 년간 어떤 계획입니다. 어떨까요, 여러분? 말은 이래도 예, 별로 실효성은 없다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아, 제 개인적인 생각일지 몰라도. 자, 그 다음 절차. 국가재정운용계획은 다음 단계를 거쳐 국회에 제출한다. 우리가 이게 다 봤습니다. 그죠? 아까 앞에서 일단 회계연도에서 백이십 일 전까지 국회에 제출하고, 어, 매년 일월 삼십 일까지 기-, 재정부에 제출하고, 예. 그 다음에 뭐 이, 다른 것보다 이게 백이십 일 전까지 예산서와 함께 국회를 제출한 거, 이 정도만 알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예산뿐만 아니라 기금도 포함된다 그랬죠. 기금이 포함됩니다. 알아주시고, 기금이 포함되고 국가의 다양한 목표 뭐 이런 것들이 결정이 되어 있다. 여기 내용을 상세히는 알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